예, 사사기 이제 십삼 장에서 십육 장까지는 이제 사사 삼손에 관한 이야기 말씀입니다. 아, 단 지파에 이 마노아라는 가정이 있었는데 이 가정에 자녀가 없었죠. 근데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주셔서 이제 이 가정 가운데 기쁨의 소식을 하나님께서 전달 말씀해 주십니다. 이 가정에 아들을 주실 것이다. 그리고 이 아들이 이 블레셋의 압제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할 것이다. 하나님의 도구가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이 이야기를 들은 이 마노아의 가정, 마노아와 그의 아내가 이제 자신에게 이 예언을 전달해준 이 여호와의 천사, 그 대상이 여호와의 천사라는 것을 이 마노아가 깨닫지 못하고 감사의 뜻으로 당신에게 음식을 좀 대접하고 싶습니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천사는 이 음식을 거절합니다. 아, 그러자 자, 마노아가 또 이런 표현을 합니다. 십칠 절 말씀 한번 보시겠습니다. 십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자 마노아는 여호와의 천사에게 말했습니다. 당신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당신의 말씀대로 이루어지면 우리가 당신에게 영광을 드리겠습니다. 예, 당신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지금 이렇게 좀 대접하고 싶은데 나중에라도 당신의 말이 그 말이 이루어지면 꼭 당신을 찾아가겠습니다. 그런 의미인 거죠. 그리고 당신에게 영광을 드리겠습니다. 라는 표현을 합니다. 당신에게 영광을 드리겠습니다. 이 일이 꼭 이루어지면 당신에게 영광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천사는 이제 마노아에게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오히려 이것을 권면하죠. 십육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천사가 마노아에게 말했습니다. 네가 나를 못 가게 붙들어도 나는 네가 주는 음식을 먹지 않겠다. 다만 번제를 준비하려거든 그것은 여호와께 바쳐라. 마노아는 그가 여호와의 천사라는 것을 깨닫지 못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자, 여호와의 천사는 음식을 먹지 않겠다고 하고 오히려 그것을 하나님께 번제로 드려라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 일은 자신이 영광 받을 일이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이 일은 오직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 일이다. 분명하게 명확하게 가르쳐 줍니다. 이 가정의 아들을 주는 분은 내가 아니라 이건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다. 그러니 내가 영광 받을 일이 아니라 하나님 영광 받으실 일이다. 하나님께 번제를 드려라. 이 천사는 자신이 영광을 받지 않고 하나님께 그 모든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여러분, 이 말씀 안에 예배의 중요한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여러분, 예배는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다라는 사실을 알고 나가는 겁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는 것, 이것이 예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린다라고 할 때 나에게 은혜를 주신 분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라고 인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만이 영광을 받으셔야 됩니다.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목적과 이유인 거죠. 그래서 마노아가 이 천사의 가르침대로 하나님께 제사, 예배를 드립니다. 자, 십구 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십구 절 말씀 시작. 그래서 마노아는 곡식 제물과 함께 새끼 염소를 가져다 바위 위에서 여호와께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천사가 신기한 일을 하는 것을 마노아와 그의 아내가 지켜보았습니다. 자, 십구 절 말씀해 보니까 마노아가 이제 두 가지 제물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데, 첫 번째는 곡식 제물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두 번째는 새끼 염소를 이제 번제물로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여러분, 곡식 제물을 드린다라고 하는 것은 이 곡식 제사는 감사의 제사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감사를 올려드린 거죠. 어, 마노아는 하나님께 감사의 예배를 드린 겁니다. 번제는 어, 이 제물, 동물을 모두 다, 다 태우는 제사입니다. 불태우는 제사예요. 그래서 이 번제 제사에는 회개와 헌신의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며 자신의 죄를 온전히 회개하고 또 하나님 앞에 헌신하겠습니다. 순종하겠습니다. 그 의미로 하나님 앞에 제사와 예배를 드렸어요. 여러분, 우리가 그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때 이 마노아의 제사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두 가지 한번 꼭 기억하고자 합니다. 곡식 제물을 드린 것을 보면서 여러분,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분, 어, 나에게 생명을 주시고 어, 나에게 건강을 주시고 내가 살아가는 삶의 모든 여건을 열어주시고 호흡할 수 있는 은혜 주시고 일할 수 있는 사명 주시고 이 모든 은혜를 주신 분, 심지어 우리가 이렇게 호흡할 수 있는 공기를 주셨던 것, 마실 수 있는 물을 주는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 은혜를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인정하지 않고 엉뚱한 곳에 가서 예배하면 그게 곧 우상 숭배가 되는 거죠. 여러분, 만약에 우리 자녀들이, 여러분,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가 매일 밥을 주고 옷을 입혀주고 공부도 할 수 있게 하고 밤낮으로 사랑으로 돌보아 주는데 그 자녀가 자신에게 이런 은혜를 준 분이 우리 부모님이다라는 사실을 인정하지 않고 다른 사람에게 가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한다면 이건 정말 말이 안 되는 일 아니겠습니까? 너무 슬픈 일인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은혜를 주셨는데 이 은혜를 주신 분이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모르고 인정하지 않고 그분께 예배하지 않는다면 이거는 정말로 너무 슬픈 일인 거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로 살아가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로 예배를 드릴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 감사로 예배 드리는 자의 매일의 삶의 고백에 빠져서는 안 될 고백. 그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라는 고백이에요. 여러분, 삶을 살아가는 모든 순간에 아, 이것도 은혜구나, 이것도 은혜구나, 그것이 느껴질 때마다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이 일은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입니다라는 고백이 우리의 삶 가운데 계속 흘러넘쳐야 돼요. 이것이 하나님께 감사로 예배드리는 모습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라는 고백을 하는 것이 곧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거죠. 여러분, 오늘 이 하루의 삶을 사는 순간순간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이렇게 감사의 고백, 감사의 예배로 나가는 오늘 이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또 마노아가 번제로 하나님께 번제물로 제사를 드렸죠. 이 번제 제사는 회개와 헌신의 결단이 있습니다. 여러분, 예배를 드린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단순히 형식을 어떤 행하는 그런 모습이 절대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것은 이것은 살아계신 하나님과의 만남이고 교류이고 소통입니다. 온 우주를 창조하신 위대하신 분과 내가 만나는 시간, 그분과 내가 교류하는 시간, 소통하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 위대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만나기 때문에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는 예배를 드리면서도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는데, 예배를 드릴 때마다 우리의 삶은 변화됩니다. 예배를 드릴 때마다 우리의 삶은 성숙해져 가게 됩니다. 여러분, 예배는 하나님께 이 회개의 마음으로 나아가야 돼요. 아, 나는 죄인이구나. 나는 정말 엄청난 큰 죄인이구나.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구나. 그런데 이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을 하나님께서 사랑해 주셔서 용서해 주셨구나. 놀라운 사랑을 입었구나. 여러분, 회개하며 나간다는 것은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과 용서받을 수 없는 죄인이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하심 가운데 용서받았다는 이 사랑의 감격이 온전히 느껴지는 자리인 거죠. 그래서 예배를 통해 회개한다는 것은 죄에 대한 고백과 더불어 하나님의 사랑 앞에 엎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놀라운 자비, 긍휼, 자비하심, 나를 용서해 주시고 받아주시는 그 하나님 앞에 이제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습니다라는 헌신이, 결단이, 순종이 아주 자연스럽게 고백되는 자리가 예배 자리입니다.
하나님, 이 죄인이 나왔는데 저를 이렇게 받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하나님의 뜻대로 말씀 붙잡고 살겠습니다. 회개와 헌신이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거죠. 회개와 순종이 연결됩니다. 그러니 이 예배를 드릴 때마다 우리의 삶은 날마다 변화되는 거예요. 날마다 성숙됩니다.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경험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말씀 앞에서 예배자가 되어야겠다. 더욱 더 결심을 해야 됩니다. 나는 정말 하나님 기뻐하시는 예배자가 되어야겠다. 내 삶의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라는 감사의 고백이 멈춰지지 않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 앞에 회개하며 하나님 뜻대로 살겠다라는 그 순종의 결단이 매일매일 우리의 삶 가운데 가득해야 됩니다. 여러분, 예배자의 삶의 가운데 매일 변화와 성숙의 은혜가 임하는 줄 믿습니다. 오늘 이 하루에 여러분의 삶 가운데도 어제보다 더 변화되고 어제보다 더 성숙된 오늘 이 하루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은혜를 경험하는 축복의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십 절 말씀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 절 말씀 시작. 제단에서 불꽃이 하늘로 솟아오를 때 여호와의 천사가 제단의 불꽃과 함께 올라갔습니다. 마노아와 그의 아내는 이것을 보고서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렸습니다. 여러분, 마노아가 그렇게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데 그 제단에서 불꽃이 하늘로 솟아오를 때 함께 했던 여호와의 천사가 그 불꽃과 함께 하늘로 올라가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어, 너무 놀라운, 상상하지 못했던 기이한 장면을 마노아와 그의 아내가 보게 된 겁니다. 그리고 그 앞에 엎드렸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죠. 여러분, 이 제단에서 불꽃이 하늘로 올라갈 때 여호와의 천사도 함께 올라갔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하나님께서 마노아의 이 제사를, 이 예배를 받으셨다라고 하는 증거로 보여주신 거예요. 마노아가 드리는 이 제사 예배를 하나님께서 그 영광을 받으셨다라는 증거로 여호와의 천사가 올라가는 것을 보게 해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보여주신 것은 하나님께서 마노아의 가정 가운데 이루어 주시겠다. 이 가정 가운데 자녀 주시겠다. 그 자녀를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하시겠다라는 그 약속을 반드시 이루실 것이라는 증거로 하나님께서 이 제사를 받아주셨다라는 것을 보여주신 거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때 그냥 이 예배를 그냥 일주일에 한 번 정한 시간 또는 내가 정한 시간에 드리는 어떤 형식적인 것으로 여기지 말아야 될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분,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약속의 증거를 주세요. 이 예배를 드릴 때마다 나를 사랑하신다라는 증거를 주세요. 예배를 드릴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질 것이라는 그 약속의 증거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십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예배를 드릴 때마다, 예배 자리에 나올 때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그 약속의 증거를 주십시오. 그 약속 받고 싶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일에 욕심을 내야 돼요. 이건 거룩한 욕심입니다. 예배를 통해 하나님 만나기 원하고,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는 그 증거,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서 내 삶을 변화시키겠다, 회복시키겠다, 내 삶에 놀라운 일을 이루시겠다라는 그 약속의 증거를 예배를 통해 받기 원합니다. 우리는 간절하게 소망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예배를 드릴 때 이것을 해치운다라는 그런 마음으로 나와서는 절대 안 됩니다. 이 예배는 우리에게 생명과 같은 시간이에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배할 수 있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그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는 증거를 주시는 놀란 은혜의 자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이 예배를 통해 온전히 경배해야 되고, 또 온 우주의 창조주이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는 그 놀라운 경험을 예배를 통해서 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예배는 사랑과 사랑이 서로 고백되어지는 시간이죠. 내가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한다라는 고백을 드릴 수 있는 시간이며, 또 하나님께서 나를 정말로 사랑하신다라는 그 고백을 우리가 듣는 시간이에요. 예배는 살아계신 하나님과의 사랑과 사랑이 만나는 시간입니다. 저는 우리 수원 온누리교회 성도님들이 이 예배의 삶을 통해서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의 증거를 많이 받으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지금 이 시대는요, 다른 우리가 삶을 살아온 어떤 때보다 더 예배해야 되는 때입니다. 뭐 우리 인생의 다른 때도 정말 중요한 시간이었지만 지금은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것에 방해를 받는 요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예배에서 멀어지라는 세상의 유혹도 있고 세상의 방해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때일수록 우리는 더 예배에 생명을 걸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예배하는 이 놀라운 열정이 저희 수원 온누리교회에서는 불타오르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거룩한 예배자의 이 열망과 소망을 가지고 우리는 정말 예배하는 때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해서든지 더 나오려고 정말 더 노력을 해야 돼요. 여러분, 히브리서 말씀에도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라, 말아라.
아, 여러분, 어, 세상은요, 모이지 말라라고 해요. 예배하지 말라라고 해요. 그럴 때일수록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더 모이기를 힘써야 됩니다. 예, 지금은 좀 제약이 있어요. 이 제약이 있지만 이 제약 잘 지키면서 할 수 있다면 더 예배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변 분들, 사랑하는 가족들, 또 우리 순식구들, 믿음의 동역자들에게 같이 예배하자 권면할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 예배를 드리면 정말 살아납니다. 제가 지난 한 달 안식하면서 느꼈던 것 가운데 하나는 이제 가정에서 이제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면서 아, 이거 정말 힘들다, 어렵구나, 몸으로 정말 많이 느꼈습니다. 물론 그 자리도 소중한 예배 자리인데 예배당에 나와서 예배 드리는 것과 정말 하늘과 땅 차이더라고요. 예. 여러분, 우리의 삶의 습관이 자꾸 모이기를 폐하는 습관으로 굳어져서는 안 됩니다. 사랑하는 사람들, 가족들, 우리 믿음의 동역자 순식구들에게 같이 예배하자. 여러분, 방법은 얼마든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우리 목사님들, 우리 교역자님들과 함께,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예배 드릴 수 있는 많은, 어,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더 예배할 수 있을까, 어, 더 많이 준비하려고 지금 기도하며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 수원 온누리교회를 하나님께서 주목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린 정말 예배해야 돼요. 예배 생명 걸어야 됩니다. 여러분, 오늘 이 사사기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예배를 얼마나 받기 원하시는지, 하나님께서 예배하는 자를 얼마나 찾고 계시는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는 자를 하나님께서 정말 눈 씻으시며 찾고 계세요. 그 하나님의 눈에 쏙 드는 저와 여러분의 삶, 우리 수원 온누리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 여자가 아들을 낳아 그 이름을 삼손이라고 지었습니다. 그 아이는 잘 자라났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복 주셨습니다. 그가 소라와 에스다올 사이에 있는 마하네단에 있을 때 여호와의 영이 그를 움직이기 시작하셨습니다. 드디어 하나님의 놀라운 예언의 말씀, 축복이 이루어집니다. 이 가정에 아들이 태어났습니다. 마노아의 아내는 이 아들을 삼손이라고 이름 지었는데, 삼손의 의미는 작은 태양 또는 태양 같은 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아마도 블레셋의 고통 가운데 있는 이 어려움의 가운데 하나님께 쓰임받아 태양처럼 빛을 비추는 삶을 살아라, 그런 의미로 붙여주었을 것입니다. 근데 정말 중요한 것은 어, 이름이 그렇게 붙여졌다고 해서 그렇게 쓰임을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인생을 움직여 주셔야지만 그렇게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이십오 절에 중요한 말씀이 있죠. 마지막에 여호와의 영이 그를 움직이기 시작하셨습니다. 여러분, 정말 뭐 오늘 말씀 다 소중하지만 저는 가장 중요하고 우리가 붙잡아야 될 말씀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영, 하나님께서 움직이신다면 그 움직임을 받은 사람은 하나님께 쓰임받는 놀라운 인생 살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말씀 내 인생 가운데 이루어지게 해주십시오. 하나님의 영이 나를 움직여 주십시오. 하나님의 영이 나를 붙잡아 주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인생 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이런 고백하는 인생 되게 해주십시오. 감사가 멈추지 않게 해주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 끊이지 않는 예배자의 삶 살게 해주십시오. 여호와의 영이 움직이시는, 그래서 예배자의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의 귀한 삶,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의 자녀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